지난주에 이제 있던 바지도 있긴 있어요. 일단 신상 먼저 말씀드리고 또 언니들 또 이렇게 그냥 트위드지인데 지금 멀리서 봤을 때는 무지갯빛 자글자글 말사탕 느낌도 들고 막 이렇게 달콤달콤한 색깔 맞아요. 핑크가 베이스로 들어가서 트위드지 수술에다가 이 라인에다가 목 라인에다가 중요한 건 입으면 또 어떤 느낌인지 제가 또 여기다 입어볼게요. 입어보는 여기다가는 밑에다가 이런 바지 같은 것만 잘 연출을 하셔도, 예. 이거 같은 아이보리 계열로 한번 제가 그냥 코디만 해볼게요. 나중에 좀 입어드리고 요렇게 입으면 또 봄 정장 한 벌이 되겠죠. 이거 정 사이즈네. 오오는 오오 입으시고 육육은 육육 입으시는데 오오 언니가 내가 가슴이 조금 커 하시는 언니들 있죠. 오오인데 글래머스러운 언니들은 한 사이즈 크게 컬러네. 요거를 보여. 이것도 신상이에요. 오늘은 신상. 요 두 컬러 이렇게 신상이고, 자, 요거 한번 입고 나올게요, 언니들.
방송 끝나고 올라갈 거예요.
예, 방송 끝나고 저희가 그때 중간중간 판매했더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어떤 거를 입어봐 드릴까?
자산.
검정도 예쁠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검정이 잘 안 보여서 어, 무슨 색으로?
아이보리.
자, 여기 보면 아이보리색이랑 그때 여기 그 줄이 있었잖아요. 추리닝처럼. 얘는 없는 건데 딱 정 사이즈 멋쟁이 바지예요. 멋쟁이 바지. 진짜 딱, 딱 봄 바지. 그러면 다음 달에 다음 주 정도에 입는다 그러면 스타킹 같은 거 하나 입으면 어차피 외투 같은 건 두, 두툼하니까 봄을 좀 가볍게 해야지 그 트렌드에 앞서가는 <laughs> 그런 스타일이 될 수 있잖아요. 패셔니스타들의 특징이 있잖아요. 추워도 안 춥게. 딱 그런 스타일이에요. 딱 정 사이즈에다가 허리밴드까지 있어서 예쁘게 그냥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냥. 그리고 이게 제가 키 백육십이까지 백육십삼까지 딱 이쁜 사이즈예요. 운동화를 신어도 플랫 슈즈를 신어도 구두를 신어도 칠 센티미터를 신어도 딱 예쁜 그 사이즈네 이게. 이렇게 보면 뒤에가 또 밴딩이에요. 근데 밴딩이면 또 이렇게 아줌마스러운데 사실 이런 거 아가씨들 입으면 깜짝 놀랄 걸. 몰라서 안 사 입는 거야. 이런 바지가 있는지. 주머니까지. 이거 진짜 바지쟁이가 만든 거야. 바지쟁이가. 안 예쁠 수가 없지. 이거는. 제가 그러면 아까 자, 요거 좀 풀어줄 수 있나요? 음, 자켓. 내가 일부러 반납하지 말고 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까만색 안 입어봤자. 요렇게 입고 소매가 이렇게 돼서 아이보리랑 바지랑 입어도 지금 요렇게 입어도 괜찮네. 근데 이거 백육십삼 넘어가면 바지 길이가 좀 짧다고 할 수 있어. 왜냐면 다리가 언니들은 길 거 아니야. 그럼 너무 댕강할 수 있으니까 딱 그냥 제가 딱 봤을 때 백육십삼 이하, 백오십오부터 백육십삼 이하 언니들이 되게 예쁜 바지. 이렇게 딱 그냥 전형, 정형화된 와이드 팬츠, 슬랙스. 그리고 되게 편하고 앉아도 이게 하이 웨이스트 같아서 여기 뒤가 한 개도 안 보여. 여기까지 있으니까. 사실은 바지는 여기서 사셔도 오히려 이게 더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언니들이 바지를 입었을 때, 아, 사실은 우리가 지하상가나 뭐 백화점 중브랜드를 가도 이런 거 십몇만 원에 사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 이 바지를 항상 이 집 바지를 언니가 구입을 하다 보면 바지를 딴 바지를 못 입을 수도 있어. 이거는 진짜 가성비 브랜드 바지? 저희가 시장 바지도 또 좋은 건 있는데 시장 바지보다 이게 훨씬 낫지. 가격이 틀리니까. 제가 엉덩이 비치는지 안 비치는 바지 안 비치네요. 네, 괜찮아요. 그때 요거 못 입어봤지. 그죠? 요렇게 검은색 트위드 자켓. 여기다가 검은색을 입어도 또 정장 느낌이 쫙 나겠죠. 이거랑. 멋있겠지. 내가 멋있, 제가 원래 직장 다닐 때 슈트발로, 슈트발로 이렇게 정장 한 벌 딱 입으면, 이렇게 입으면 또 멋있죠. <laughs> 그지? 검정색을 입어도 예쁠 거야. 이 바지는 오, 육, 칠 다 나오니까 정 사이즈예요. 그래서 칠칠 언니까지 딱 맞아요. 팔팔은 요건 또 안 되는 바지. 네, 요거는 네. 봤으니까 요 치마 마지막으로 입고 뒤에 행사하는 제품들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치마를 입었는데 지난번에 제가 입다 말아가지고, 자, 요거예요. 치마가. 검정색 트위드 자켓이랑 입긴 입었는데 좀 언밸런스 하긴 한데 실질적으로 보면 또 괜찮아요. 실질적으로 보면 치마 자체가 이게 좀 캉캉 스커트고 밑에 단 보이나요, 언니는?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너무 올라갔나? 됐다. 이렇게. 지금 입으려면 안에 스타킹이나 레깅스 같은 거 입으셔야 돼. 여신 바지. <laughs> 잘 지었네. 여신 바지집에 검정색 아까 와이드 팬츠 슬랙스를 검정색을 제가 입었어요. 이건 저 살 거라서 이런 스타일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요거 그냥 와이드 팬츠인데 편안하게 입고 다니고 정장에도 괜찮고 밍크에도 괜찮고 그냥 편하게 입는 입었어요. 자, 요거를 하고 제가 지금 지금 시작할게요. 지금 뭐, 뭐부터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거 스커트랑 따로 분리가 돼요, 언니들. 판매를 했던 요렇게 요렇게 돼서 스커트가 이렇게 길어요. 그 다음에 울 소재로 큰 그 폴라티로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 이게 한 벌이래요. 이게 요런 스타일이에요. 요런 스타일. 멋쟁이 스타일이에요. 멋쟁이. 자, 이렇게 보면 자, 그 목폴라 티에다가 이렇게 크게 풀오버 스타일로 이렇게 돼서 치마가 이렇게 붙어 있어. 이 치마는 또 봄에 쓸 수 있고 또 위에 있는 거는 위에 따로 쓸 수 있겠지.
요거 무게감이 좀 있어요. 무스타, 무스탕인데 리얼 무스탕이긴 한데 무스탕 백이야? 아, 그래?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지금 요렇게 이런 스타일로 그냥 정장틱하게 입어도 고급스럽겠죠? 가격은 괜찮네요. 내가 가격 <laughs> 그래 잘했네. 그리고 제가 간간히 제가 아는 거는 물어보고 <laughs> 비싸면 내릴 거라 그 지금 얘기해 주네. 요거 괜찮아요. 요것도 입어볼게요. 좀 무스탕인데 이 정도면 또 부드럽다. 아까 그 브라운색보다 이것도 더 부드럽고 이거 좀 더 가볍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단정한 이것도 가격 똑같죠? 네. 그지? 어, 아, 안 비싸게 책정이 된 거예요. 정말 이거 우리가 흥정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시 보시고 내가 저 분야에 저 옷이 없었다 그러면 빠른 클릭하시면 돼요. 자, 요것도 원래 현장에서 오늘 하려고 그랬는데 아, 현장이 너무 춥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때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지금 입으면 되게 예쁘겠죠? 예, 신기해. 근데 맞아요. 여기에 뭐예요, 뭐. 사실 이거 봄에 입어도 될 정도로. 지금 밍크 같은데 안에 입어도 되고. 요거는 제가 좀, 있, 조금 있다가, <laughs> 좀 이따 입어봐 드릴, 입어봐 드릴게요. <laughs> 보여드려야지. 요것도 캐시 핸드긴 한데 캐시미어가 한 십 퍼센트인가 정도 들어갔을 거예요. 제가 느낌에 봤을 때 캐시미어 삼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십 퍼센트 정도? 그 캐시가 들어가면 조금 부드러운 면도 있더라고요. 요렇게 두 컬러. 이게 머스크렛 이 퀄리티가 좋네. 이렇게 보니까. 근데 배 쪽 부분에 요렇게 된 위에는 또 핸드메이드 원단 같은 모, 울 원단이긴 한데 이게 캐시가 들어갔는지 조금 부드러워요. 이게 조금 명품의 그 라인을 뭘 했겠지. 근데 색깔이 두 종류예요. 요것도. 요거는 구스예요. 구스인데 이게 지금 사이즈가 이게 사이즈가 오 사이즈. 입어볼게요. 지금 요거는 입어볼게요. 뒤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싸구려의 어떤 중국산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이게 구스다운이거든요. 가벼워요. 그리고 딱 떨어지는 그 스타일이에요. 너무 검정색이라 안 보이겠지만 이게 이렇게 참한 스타일이에요. 참한, 차분하고. 그리고 어, 그 어떻게 딱 보면 좋아 보이는 그런 그 라인이 딱 있어요. 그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laughs> 괜찮은 차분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굉장히. 근데 요게 색깔이 골드색도 있거든요. 네, 오 반 되겠다 이거. 어, 되겠다. 되게 이렇게 넉넉하게 잘 들어가고 요런 모자가 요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열어 열어. 자, 컬러도 아주 고급스러워. 아주. 그리고 단추 부분도 혹시라도 언니들 핸드폰 같은 거 떨어질까 봐 여기 단추까지 있어요. 이렇게 딱, 딱 하는 단추가 이렇게. 길이감도 적당히 내 엉덩이 덮어주고, 목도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는 머플러를 하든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열고 지금처럼 이렇게 입고 자켓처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하이 퀄리티 패션의 그 느낌이 물씬 나는 옷이에요. 요런 느낌이 엉덩이까지 차분하게. 음. 언니들이 이거 매의 눈이에요. 이런 거 말 안 하면 안 돼요. 저희는 제가 아까 다리다 보니까 그런 느낌 있죠. 가죽이, 가죽인데 색깔이 좀 네이비에 가깝고 폭닥폭닥해 안에 작은 온수의 솜이 좀 들어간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가죽 제품이라 봄에 입어도 되지만 솜까지 있어서 따뜻해 보인다. 내가 따뜻하다. 남은 그냥 가죽 입었나 보다 하지만 얘는 그래서 제 생각엔 지금 뭐 안에 동동 매고 뭐 머플러만 좀 퍼 같은 것만 잘 하셔도 춥지 않을 것 같은데 살짝 여기에 온수가 솜이 조금 아주 그냥 아주 있어요. 일반 가죽 재질의 한 겹이 아니라 안에 조금 폭닥폭닥한 게 있어요. 이것도 입어볼게요. 입어보고 진짜 미안해요. 아, 이게 항상 자, 요것도 자, 가죽이에요. 가죽인데 이거 확인하셨죠? 양가죽 백 퍼센트. <laughs> 자, 가죽 백 퍼센트예요. 근데 가격이 엄청 저렴할 거예요. 요, 요 정도 소매, 소매 라인 이렇게. 그리고 옆에도 가격은 제가 안 봐도 이 가격은 제가 얼마에 아마 올라간 걸 알기 때문에 꼭 구입하세요. 자, 요렇게 고상하고 고급스럽고 거기다 좀 따뜻하까지 있는데 이거 오, 오 반까지, 육육까지 딱 예뻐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일단 볼게요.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인데 자, 요거 얘는 팔십팔 언니도 가능할 것 같은데, 키 작은 언니들 뭐 코디하기도 좋고 뒤도 그렇고, 얘도 내가 지금 생각한 옷 중에 하나예요. 그나마 얘가 수량이 좀 되고 가격을 맞춰드릴 수 있고, 기존 핸드메이드랑 좀 다르게 점퍼 스타일에다가 좀 멋쟁이 스타일, 이렇게 단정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도 있고요. 뭐 이건 유행도 안 타지만 후드 같은 거, 목, 그 머플러 같은 거 빼도 되고 원피스 같은 거랑 입어도 되고 어디나 다 연출하기 쉽고 일단은 가볍고 따뜻하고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퀄리티 좋고요. 디자인 좋아요, 언니들. 이거 검정색 넉한 이렇게 딱 멋쟁이 스타일로 생겼어요. 이게 지금 옷 자체가 검정색 슬랙스랑 입었을 때는 정장 느낌도 나요. 이렇게 입으면. 그래서 청바지랑 입는다 그러면 청바지랑 입고 후드를 좀 뒤에다가 빼도 되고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옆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고, 그러니까 짧은 숏자켓 핸드메이드 좀 요걸 입고 나와볼게요. 언니들이 또 궁금해하는 옷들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요. 입어보는 건 다 입어본 것 같은데 아까 치마도 참 두 종류가 있었어요. 요 치마랑 요 치마가 또 있어요. 요렇게 글리터사 들어가서 요건 언니들이 한번 보셨을 거예요. 아마 요거는 요 치마도 있어요. 요거는 아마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요것도 간간히 입으면서 제가 방송해 드릴게요. 좋겠어. 자, 여기 입었어요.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죠? <laughs> 내가 입고도 귀여워. 여기 요 위를 잘 보세요. 뱃살이 일단은 다 실종이 될 수밖에 없는 그 라인이에요. 요렇게. 그다음 길이가 제가 백육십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길이가 딱 적당히 그냥 롱도 아니야. 그냥 무릎이 딱 걸려 있어요. 이렇게. 제가 구두를 신어야 되는데 그냥 부드러운 스타일이에요. 딱 귀여운 스타일. 그리고 뒤에는 주름, 이게 또 나의 뒷모습을 혹시라도 나의 뒤에 윤곽을 누가 볼까? <laughs> 나의 라인을 다 가려줬어요. 이렇게. 귀여워요. 그래서 이 소매도 이게 짧게 나왔죠? 보면 딱 짧게 보이죠? 이렇게 요 정도. 이거는 아, 이게 늘어나기는 쭉쭉 늘어나는데 와, 이쁘긴 하긴 하네. <laughs> 내가 이걸 입고 오늘 만약에 밍크를 이걸 입고 왔거든. <laughs> 노는 엄마인가 이거? <laughs> 이거 뭐 하는 엄마지? 이렇게 입었어. 그러면 어, 이쁘긴 하네. 이거를 이런 거랑 잘 <laughs> 코디 이렇게 입었어. 그러면 이렇게 입기는 하겠어요. 근데 이게 몸매에 자신이 있어야 돼. 이거는 내가 몸매에 자신 있고 나 이 정도 입을 수 있다 그러면 제가 추천을 하는데, 얘는 비추. <laughs> 남편한테 혼나겠다. 엉덩이 나왔다고. <laughs> 그렇지 않나? 이렇게.
진짜 정말 마르신 분들에게만 추천을 해드릴게요.
예. 신중하게 이거는 해야 돼. 아니 이렇게 입긴 입었는데 예쁘긴 해요. 이렇게 입어도 이런 잠바를 하나 입었는데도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런, 그런 라인이긴 한데. <laughs> 그래.
월 예뻐요.
근데, 근데 이 배가 나도 힘든데. 밤 다 잤어. 지금 열한 시 십사 분이지. 오늘 두 시까지 해야 돼. 기다려, 딱 기다려요.
열한
치마가 더 단정하고 더 따뜻하고 요 느낌이, 저건 메탈릭 느낌이 맞아요. 근데 요거는 보들보들하고 이중직이라서 안쪽에 매우 따뜻하게 이렇게 잘 돼 있어. 그리고 얘는 몸에 붙어도 예쁘게 붙어요. 지금 보면. 아까 좀 징글, <laughs> 징글징글하게 붙었고 요건 예쁘게 붙었어요. 얘는 괜찮아요. 그리고 거야 막 이렇게. 요렇게 입어도 예뻐요. 여성스럽고. 자, 이렇게 입었을 때 팬티 라인이 비친대. 근데 요, 그래도 언니들이 보셔야 돼. 이거 너무 예쁜데? 이 치마가 너무 예쁜데.
진짜 레이어드 해서 입으면 되게 예쁘겠다, 진짜.
네, 이거 되게 예쁘네. 있는 뭔가가 좀 그 레이스 같은 옷?
그게 앞이에요. 예, 예, 예.
이게 옆이야? 오케이.
그리고 니트는 캐시미어 블렌딩된 캐시미어 약간 섞인
여기 위는 이렇게,
약간 언발 라인이에요.
아, 이게 언발라인이에요?
네, 좀 약간 어, 이게 대칭이 안 맞잖아요.
어떻게?
여기 밑에도 어, 이게 원래 이런 거예요.
아, 그러네. 지금 요렇게 보면 요런 느낌인데 되게 멋있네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걷어도 되고,
날씬 육육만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날씬 육육만.
날씬 육육. 근데 이, 이 옷 되게 예쁜데.
니트는 사이즈가 괜찮은데 안에 이너 레이 그 롱 원피스가 날씬 육육까지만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음. 요렇게 입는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입고, 어우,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잘 골랐죠?
누가 골랐나? <laughs> 잘 골랐네.
제가 골랐어요.
예쁘네.
이거 너무 예쁘다.
치마가 너무 예쁘네, 안쪽에. 지금 사실 이렇게 입고, 아까 내 밍크 하나 걸치고, 아니면 여기다가 이렇게 조끼 같은 거, 베스트, 밍크 베스트 같은 거 입어도 예쁘고. 아이고, 예쁘네요. 덮어버리면 되지 않을까?
음, 골반 크면 몸매가 참 예쁘시긴 한데 오리공댕이만 아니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음. 제가 이제 여기 위에다가 일단 입어봤어요.
아우,
이렇게. 뭐 이렇게 입으면 좀 언밸런스한 밑에가 나오긴 하는데, 요것도, 요것도 핸드메이드 조끼치고는 사이즈가 넉넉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 얘도 어떤 거를 입어봐 드릴까요? 요 색?
안감은 실크 백이고요.
네, 실크예요. 요 안쪽이.
오,
근데 이렇게 뭐가 까스러워. 근데 이게 팔 쪽이 까스러워요, 여기가. 근데 또 제가 지금 입어보니까 잘 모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래도 내가 생각했을 때 내 느-, 내가 대신해서 입어봐 드리고 대신 전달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까스러워.
코디는 어떻게 하나요?
바지 제가 이렇게 입고요.
보통 언니 정장 슬랙스 같은 거 입어도 돼요. 이런 건 다 정장 옷에 되게 잘 어울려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이 자체가 이 자체는 청바지도 괜찮지만 보통 정장 슬랙스나 배기 팬츠라든지 조거 팬츠도 괜찮아요. 좀 우리 나이 때 입을 수 있는 바지 아무거나 입고 요렇게 입으시면 단정하지. 이번 주에 편에 가장 많이 팔렸던 그 바지예요. 이게 여기 뒤에 밴딩 있던 거 아이보리 색의 그거예요. 조거 팬츠. 아, 조거 팬츠가 아니라 배기 팬츠. 요 스타일로 이렇게 이렇게 자랑, 밍크를 자랑할 이유가 없죠. 언니 다 밍크 있으시니까. 제가 입었어요. 이렇게 입으면 또 다른 느낌이긴 하다. 이렇게 입으면 그죠? 조금 우리 나이에 맨투맨 티 비슷한 걸 입었는데 겨울 블라우스 같은데 앞에 배색이 돼 있어서 시선을 한번 더 끌고 조금 있어 보이는? 어, 괜찮네. 이렇게. 이게 촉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 업체 언니가 자꾸 밍크 같다, 밍크라고 하는데 촉감이 매우 좋아요. 앞이 조금 더 기네. 차이점은. 이렇게. 그냥 쫄티에 아, 어, 지난주에 인기 많아서 판매됐던 그 배기 팬츠에, 배기 팬츠 슬랙스에 그냥 이렇게 입어도 부츠를 신어도 되고 따뜻하고 가볍고, 저는 솔직히 둘 중에 어떤 거 한다 그러면 멋스러운, 나는 그냥 좀 불편해도 멋스러운 걸 입는데 그냥 보통 평범한 언니들 생각하면 무조건 이거죠. 부드럽고 편하고 가볍고 얇고 뭔가가 똑같은 디자인이라도 원래 가죽 재질이 어, 컨디션마다 다른 거 아시죠, 언니들? 색깔 아무리 똑같이 뽑아도 백 퍼센트 똑같이 못 뽑듯이 얘도 예쁘긴 해요. 얘는 청바지랑 입었을 때 예쁠 것 같아. 얘가 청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내가 그러면 요런 거는 청이랑 입으면 되게 예쁘겠지. 제가 이렇게 들고 있어도. 입으려고 그랬다가 언니 자야 되니까 <laughs> 내가 정신을 차린 거야. 내가 입으면 언니들 주무시질 못하잖아. 얘는 쟤보다 무게감이 조금 있어요. 한 백에서 이백 그램 정도 더 있어. <laughs> 대충 무게감이 있고. 근데 원래 이거 무스탕 이 제품이 원래 무거, 다 무거워요. 이거 저는 이거보다 더 무거운 거 입거든. 사이즈 이것도 오호네.
근데 진짜 그런 거 치고는 그 무스탕은 안 무거웠던 것 같아요. 많이, 많이.
그치. 원래 무스탕 치고는 안 무거운데 그래도 둘 중에 비교하자면 이게 무겁고, 우리가 워낙 가볍고 좋은 옷을 이렇게 취급하다 보니까 나이 들면 무게감이 가장 스트레스 받으니까 내가 무게감 싫고 뭐 하다 뭐 부딪히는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 이거 안 되고 그냥 옷쟁이 멋쟁이 요 정도. 근데 사실 언니들 받아보면 얘는 이걸 뭘 무겁다 그래, 불편하지도 않아 라고 얘기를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항상 과장되게 말하는 것보다 언니들이 받았을 때 그거를 생각하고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 너무 좋다고 했을 때 받았을 때 또 그 기대감이 떨어지듯이 정확하게 요 느낌이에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입고 이렇게 입었는데도 이상하지 않은데 정장 느낌도 나요. 이렇게 제가 안에 클래식하게 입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입어도 이거 캐주얼한 티 입고 청바지 입으면 또 되게 멋스러울 것 같아요. 지금도 입어도 되고 사실 이월달 말까지 추운 거 아시죠? <laughs> 아마 내 생각에 삼월달 초까지도 추운데 너무 그렇 추워도 얇게 입고 다니는 그 시기가 한 이월 말부터는 이제 그렇게 입고 다니는 삼월 달부터는. 근데 이월 말까지는 진짜 추우니까 제 생각에는 요 두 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옷 다 언니들이 할 수 있는 그 범위 안에서 제가 가져온 거라. 자, 트위디지 같은 요 핸드메이드 안감 있는 걸로 소매까지 안감이 있어서 쑥 들어가고, 내 생각엔 이거 여신 공장 제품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입었을 때 안 불편하네. 뭐 되게 편해요. 뭔가 되게 편해. 핏도. 밍크는 좀 커야 되죠. 왜냐면 가격이 있-, 있는데 너무 짝 붙은 거 입으면 그러니까 저런 거는 괜찮아. 이 지금 제가 입은 거요. 어, 불편한 거 되게 싫어하고 나 따뜻하게 입고 싶은데 거슬리는 거 딱 질색이 하신 언니들 딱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고가의 이 단추 자체가 제작 자체가 고가의 컨디션이에요. <laughs> 가까이 갈 수는 없고 여기 이렇게 트위드 자켓처럼 여기 앞에 요런 핸드메이드 이렇게 다 자수를 뒀어요. 이 패턴 자체가 일단 편안하다. 궁금한 거 많으시겠지만 오늘은 일찍 보내드려야 되고 그래도 딱 두 시간 우리 함께해서 좋았죠? 이 행복한 장소를 만들어주신 언니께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예쁘게 준비하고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지금부터 쇼핑 하시, 해주시고요. 내가 마음에 드는 거 모든 이에게 좋은 소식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